감개무량해요. 그렇게 하고 그 보은 군수님을 비롯한 의회 또 이거를 직접 개발한 그 군 개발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와보니 참 흐뭇하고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선 군에. 이게 아까 그 경과보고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공원을 우리 개인이 조성하려고 했었어요. 이 공원을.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 아까 그 보고에도 나오지만은 돌아가신 선친이 그 이거를 공원을 만들어서 보은군에 내주자 하는 원뜻이 몇십 년 전에 얘기가 됐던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제 이게 그 재산 상속 과정에 그 큰 집으로 이게 넘어갔어. 그러니까 큰 집 저 우리 조카들이 반대가 극심해. 안 된다는 얘기야. 안 된다고. 누가 거기 물을 안다고 안 되느냐. 이렇게 해서 숨 넘어가는 우리 저 민음사 회장 형하고 나하고, 근데 그건 우리 여기 커봤기 때문에 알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성사가 됐고, 내가 제일 뜻있는 건 여기 우리 장, 비룡소입니다. 이 동네 이름이 장신이 아니고 우리 비룡소에 우리 박씨네가 삼백 년 터전이에요. 국가에서 지금 도에서 도와주는 하, 저, 보존가옥도 요 산 너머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왜 비룡소냐 하면 요 산 너머에 웅덩이가 있어요. 옛날 우리 전설에 용이 날랐다고 했어요. 용이. 그 용이 날랐다 그래 이미가 날린 노래 그 전설의 여가 비룡소예요. 이 동네 이름이. 그렇게 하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내가 군청에, 그땐 건설과야. 그때 로비를 해서 이거를, 아, 이제 아버지가 그런 뜻을 얘기하길래 못 팔아먹게 하기 위해서 이걸 공원지역으로 지정해달라고. 내가 저녁을 사면서 공원지역으로 지정을 한 거예요. 이 내력이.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우리 민음사나 우리 조카들이나 이 동네 사람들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군수 좀 만나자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아버지 뜻이 있기 때문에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이거 희사할 테니까 잘 관리해 주시겠습니까? 그 승낙을 해서 이제 말이 시작이 된 거예요. 또 한 가지 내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기 요게 성미정이에요. 성미정. 그러니까 옛날에 참 못 살았어요. 그래서 이 우리 선친이 자기 아버지가 서른아홉에 일찍 돌아가셨어. 일찍. 그걸 그리기 위해서 그 음력으로 사월 연나은 날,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사월 열나흘 날 군민잔치를 했어요. 해마동. 여기 땅이 있어요, 요 옆에. 그것도 이제 그거 하고, 그게 아마 작년 거정, 재작년 거정 하다가 내가 이제 못하겠다 해서 폐업을 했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식을, 시를 써서 여기 아마 유림회장 오셨는지 모르지만 유림회에서 전부 다 오고 옛날 그 한시, 우리 이제 유교 사상이 다 없어졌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은 이게 바로 성미정이라고 해서 여기 모여가지고 시를 쓰고 그 시 쓴 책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이 권 발행하려고 만들어 놓은 수집해 놓은 게 있어요. 그게 보은군 전 일원의 옛날 유림들 한문을 했던 사람들이 쓴 그 유적이 있어요. 내가 그 군수님한테도 이거 계속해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거는 뭐 그렇게 나는 뭐 하건 안 하건 상관이 없이 그것도 계속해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 재산이 그 내가 얼마 전, 그 육 년 전에 자꾸 낡았어요. 이것도 몇십 년 되니까. 그러니까 이, 이거를 완전히 지붕이 동교화입니다. 이게 동교화. 일억을 들여서 그거 한번 구경해 보시오. 동교화를 완전히 이걸 바꿨어요. 그렇게 하고서 이제 내주니까 왜 할아버지가 해놓은 거를 주느냐 뭐냐. 우선 애, 요새 젊은 애들은 돈만 따지잖아요. 이건 아니다. 내가 작은 아버지가 사업하다 실패해서 뒤로 많이 물러났지만은 이거는 안 돼. 할아버지 뜻이야. 그래서 이게 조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와보니 감개스럽고 아까 이제 뜻이 그러면 그거 할아버지 이름 따서 용운서당 하면 어떻겠느냐, 용운 공원으로 하면 어떻겠느냐. 그래 군수하고 해보자. 내가 이제 어쩌냐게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기 와보니까 장신공원이라고 써 있어. 장신공원이라고. 그게 할아버지 뜻이나 그 다음에 이 군민의 뜻이나 원뜻은 같은 거야. 그건 대의는 같거든. 그래서 그 좌우간 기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누구 나는 재산이 내 거다라는 건 난 생각 안 해요. 어느 선을 넘어서면 내 거 아니에요. 내가 서당골을 만들었지만 서당골 우리 딸이 운영하지만 내 거 아니에요. 한번 요새 얼마나 잘해놨나 구경 가보세요. 보은 군민들. 외부 사람들 오는데 한번 가보시오. 그거를 내가 정성을 들여서 한 건 사람은 그 법주사를 지을 때 스님이 터를 닦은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조상이 삼백 년 전에 여기 와서 초가집을 짓고 터를 닦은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몇십 년 전에 우리 아버지가 기념을 한다고 해서 노인들한테 성미정을 주어서 내준 거 하며 돈 생각하면 못하죠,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대의 그 큰 의미에서 나는 그렇게 큰 그릇은 못해. 그렇지만은 그 아주 기뻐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보은 군민, 보은 읍민 좋은 하나의 그 쉼터가 되고 영원 영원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전은 군수님이 해주시기로 했어요. 예를 들면 청기와장이 날아가면 만들어 주시기로 했어요. 동기화장이 날아가면. 그 다음에 풀도 깎아달라고 그랬어요. 풀도 깎아달라고. 그러면 여긴 내 거는 이제 아니에요. 재산권은 전부 다 군으로 갔어. 그러니까 오늘 내가 오래간만에 말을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데 기쁩니다. 감개무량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충청북도의회 전 부의장을 역임하신 우리 아, 박상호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셋 구령에 맞춰 동시에 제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장신공원 조성 사업 준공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과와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담소 나누시면서 편안하게 맛있게 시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